안녕하세요. 체코 교환학생인데요. 오늘은 제가 자전거를 사려고 나왔는데 여기도 이제 공유 자전거 같은 시스템이 있거든요. 그거를 타고 여기 프라하 돌아다녀 보니까 제 자전거가 있으면 좀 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겠다. 여기 체코에도 중고나라처럼 바조스라는 중고 마켓이 있어요. 매물을 찾았고 가격은 이천오백 코루나랑 한국 돈으로 십오만 원. 거래 장소로 이제 갈 예정입니다. 여기라고 했는데 아... 바이크 샀어요. 정말 놀랍다. Hello. 음. 아저씨가 이거 설치도 해주시고. 아, 근데 이 헬멧이 무슨 십만 원이야, 십만 원. 근데 어쩔 수 없이 제가 <laughs> 뚝배기는 또 지켜야 되잖아요. 그래서 큰 바이크가 아니고 꽤 작고 잘 굴러가는데 괜찮은디?